미디어유스 김정현 기자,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백십삼 사백사십 마리의 유기동물이 구조된 것으로 전해진다. 개 팔십 삼백구십삼 고양이 삼십일 오백이십오 기타 일 오백이십일호 개가 가장 많이 구조되었음을 알 수 있다. 빅독포레스트 유기견 보호소에서는 현재 재정적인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 특히 아플 때 병원비가 가장 문제다. 라고 말하며 현재의 어려움을 전했다. 이어 봉사자들이 와서 산책을 해주는 것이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하며 봉사자들의 도움이 필요함을 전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이천이십삼 동물복지 국민의 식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반려동물 양육자의 십팔 점 이 퍼센트가 양육 포기를 고려했다고 나타났다. 짖음 등 행동 문제 사십오 점 칠 퍼센트, 예상외 지출 과다 사십 점 이 퍼센트, 이사 취업 등 여건 변화 이십오 점 영 퍼센트, 동물의 질병 및 사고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예상보다 긴 시간 소요 십구 점 일 퍼센트, 반려동물에 의한 이상반응 발생 십칠 점 이 퍼센트, 양육의 어려움 삼 점 일 퍼센트, 성장한 외모가 기대와 다름 이 점 영 퍼센트 등의 사유로 전해진다. 유실 유기동물 입양을 고려하지 않는 이유로는 어린 동물을 키우고 싶지만 유실 유기동물은 대부분 성견이나 연령이 높은 경우가 많음 삼십팔 점 구 퍼센트, 입양 방법이나 절차 등의 어려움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질병 행동 문제 등이 있을 것으로 예상 이십오 점 구 퍼센트, 마음에 드는 품종이 없을 것으로 예상 칠 점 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다. 이어 유기동물에게 질병 행동 문제가 발생할 것 같다는 편견을 줄이기 위해 투명한 시설 운영 등 유기동물 보호소가 신뢰할 수 있는 시설이라는 인식 개선의 필요성을 언급했다. 또 반려동물의 유실 유기를 줄이고 입양 활성화를 위한 노력으로 고양이 동물 등록제 검토, 반려동물 양육 포기 또는 파양 예방, 농어촌 지역에서의 동물복지 홍보 강화, 동물보호소 동물의 입양 제고를 정책으로 제언하고 있다. 국가동물보호정보시스템에서는 입양은 동물을 새 식구로 맞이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 생명을 구했다는 자부심으로 가슴이 뿌듯해질 일이라고 전하며 다음과 같은 입양자 준수사항을 통해 입양자들에게 신중한 결정을 권고한다. 적합한 사료의 급여와 급수, 적당한 운동, 휴식 및 수면을 보장되도록 하겠다.
질병에 걸리거나 부상을 입은 경우 신속한 치료 등 필요한 조치를 하겠다. 합리적 이유 없이 고통을 주거나 상해를 입히지 않겠다. 등이 이에 해당한다. 한국동물보호연합에서는 국제강아지의 날을 맞이한 기자회견에서 강아지 공장 폐지를 촉구했다. 이어 유기동물을 사지 않고 입양하여 키우는 반려동물 문화를 만들어야 할 것을 요구한다고 당부했다. 유기동물 입양은 국가동물보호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지역별로 나타나 있는 동물보호센터를 통해 확인 후 입양할 수 있다. 이외에도 종합유기견 보호센터, 동물자유연대, 동물사랑배움터, 한국동물구조관리협회 등에서 확인 가능하다.